네, 하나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육 절까지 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시작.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네, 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실패로 멈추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룟 유다는 실패를 하였지만 하나님은 그 실패로 멈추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다시 채우시고 또 상처 입은 그 공동체를 회복시키셔서 이 성령이 강림하시는 이 준비를 완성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연약해서 넘어지고 또 무너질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는 멈추지 않으시고 변함없이 또 여전히 그 뜻을 신실하게 지키신다, 또 그것을 완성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뜻하시고 또 계획하시고 또 행하시는 그 모든 일은 절대 실패가 없이 온전히 이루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어떤 경우에 그것이 실패된 것 같기도 하고 또 그것이 절대 이루어질 것 같이 보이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마침내 그 모든 일들을 그 뜻을 온전히 이루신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날 주님의 몸된 교회도 마찬가지인데 어, 교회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름답게 세워지는 가운데 때로는 이 사람의 실수로 어, 상처를 주고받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신뢰가 무너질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항상 말씀과 기도로 다시 이렇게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뜻을 그 교회를 통해서 이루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베드로는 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감동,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어, 이 가룟 유다 대신에 새로운 사람을 어, 세워야 한다라는 것을, 그래서 가룟 유다의 이 사도의 직분을 이어가도록 하는 것, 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을 알고 어, 누가 이 사도의 빈자리를 어, 채울 수 있는지에 대한 기준을 어, 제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 어, 누가 이 사도의 직무를 어, 대신하겠는가라고 할 때에 우리는 이 말씀을 좀 살펴보면서 사도의 직무를 감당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이 사도의 직무를 감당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 때부터 예수님이 승천하시기까지 예수님과 함께 항상 함께 있었던 그 사람 중에 택하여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까지 항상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자, 함께 모든 것을 함께 했던 자. 그래서 이십이 절에도 보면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항상 예수님과 제자들과 함께 다니면서 많은 것을 함께 체험하고 경험했던 그 사람 중에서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분명하게 보고 또 확신 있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이 사도의 직무를, 직무를 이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단순히 어떤 지도자가 아니라 부활의 증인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하고 있죠. 그래서 사도들의 가장 큰 사명이라고 한다면 물론 이 교회를 잘 인도해서 교회를 세우는 것도 중요한 사명이라고 할 수가 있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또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온 세상에 전하는 일, 그래서 주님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 이게 가장 큰 사도의 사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사도는 어떤 뭐 지식이나 어떤 능력보다도 예수님과 함께한 그 경험, 그것을 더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뭐 지식이 뛰어나거나 뭐 설득력 있는 그런 뛰어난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예수님과 예수님의 그 말씀과 또 예수님의 그 삶을 직접 경험한 사람, 이런 사람 중에 이 사도의 직무를 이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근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교회에서도 이런 중요한 어떤 직분자나 일꾼을 세울 때에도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것이 예수님과 함께한 그 경험이 있는가, 또 주님의 그 사랑과 또 부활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이어야 이 주님의 증인의 사명을 힘있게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도의 요건에 부합한 사람 중에 두 명을 이렇게 세우게 되는데, 한 사람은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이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을 세웠고, 다른 한 사람은 맛디아라는 사람을 세웠습니다. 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바사바라고도 하고 또 별명이 유스도라고 하는데, 성경에 보면 유스도라고 이렇게 불리는 사람이 몇 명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스도라고 하는 뜻은 공의로운 사람, 뭐 의로운 사람, 정직한 사람, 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하는데, 사도행전 십팔 장 칠 절에 보면 그 고린도에서 사도 바울을 도와주었던 사람을 디도 유스도라고 이렇게 부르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골로새서 사 장 십일 절에도 바울의 동역자 중에 유스도라고 불리는 예수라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유스도라고 하는 것을 보면 그 별명이라고 했는데 상당히 인격적으로 또 이렇게 의롭고 성실함을 인정받아서 이런 별명이 붙은 사람 중에 한 명을 이렇게 뽑게 되었고, 또 한 사람은 맛디아라는 사람인데, 맛디아는 여호와의 선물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두 사람 다 신앙적으로나 인격적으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존경받는 그런 인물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을 사도로 선택하기 위해서 이제 그곳에 모인 성도들이 이제 이십사 절부터 함께 기도하기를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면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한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 보이시옵소서라고 했습니다.
어, 제자들이 어, 자기들끼리 이렇게 서로 의논하면서 어, 자기들의 생각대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함께 어, 기도함, 기도하면서 어, 그 결정권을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 두 사람을 세워놓고 서로 이렇게 논쟁을 하면서 이렇게 누가 더 낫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했던 것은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 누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인지를 알려주시기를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잘 알고 있듯이 사람은 외모를 보고 판단을 하지만 하나님 그 중심을 보신다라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한 이후에 이십육 절에 보면 제비를 뽑아서 맛디아를 가룟 유다를 대신하여 사도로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라고 했습니다. 어, 사람이 이제 제비 뽑는 거는 사람이 이제 누군가가 뽑았을 텐데, 어, 이제 제비를 뽑는 것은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다라고 하는 그런 어, 마음의 중심의 그 태도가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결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할 때에 이런 제비를 뽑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에 또 하나님의 선택에 모든 것을 맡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이렇게 제비를 뽑았던 것은 구약에 있었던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택에 자신들의 이런 판단을 온전히 맡기는 그런 어떤 믿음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맛디아를 이렇게 뽑게 되니까 공동체들이 다 거기에 동의를 해서 이제 열한 사도에 포함을 함으로 이 열둘, 열두 명의 사도의 어떤 공동체를 회복함으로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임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흥미롭게 볼 수 있는 것은 이 사건 이후로 어떤 결정을 할 때 더 이상 제비 뽑는 방식을 택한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한 이후에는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할 때에 제비를 뽑는 이런 방법으로 선택, 어, 무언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는 성령께서 직접 교회를 인도하시는 이런 시대가 열렸기 때문에 이제 제비를 뽑기보다는 성령의 감화, 감동을 통해서 무언가를 결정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몇 사람의 어떤 뭐 선택으로 결정되는 것도 아니고 또 제비를 뽑는 방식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고백한 이 세례받은 성도들, 그 세례받은 성도들에게는 성령님이 다 내주하시고 함께 하시고 일하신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이 세례받은 성도들이 마음을 모아서 무언가를 선택하는 것으로 어떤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제비 뽑는 정신은 같이 갖고 가는 거죠. 제비 뽑는 정신은 하나님의 주권에 나의 어떤 모든 것을 맡기는 이런 겸손한 태도는 간직하면서 이렇게 성령이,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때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이런 결정들을 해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리는 이런 사건들을 깊이 묵상하면서 사람의 어떤 실패나 실수로 인하여서 무언가 무너질 수도 있고 또 무언가 실패로 끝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이 선하신 뜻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이런 유다의 어떤 가룟 유다의 어떤 배신으로 인하여서 교회가 큰 상처를 받게 되었지만 제자들은 그것으로 멈추지 않고 말씀으로 그 문제를 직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맛디아를 세우셔서 무너진 공동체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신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회복되는 이런 모습을 보면 항상 이런 말씀과 기도가 그 중심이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하나님의 주권을 이렇게 온전히 믿고 또 신뢰하면서 순종하는 그런 가운데 이 공동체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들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의 교회도 또 우리의 있는 뭐 직장이나 우리 모든 공동체가 항상 이렇게 어떤 뭐 상처나 깨어지는 것이 없이 이렇게 건강하면 참 좋겠지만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갈등들도 있고 또 이런 상처나 또 넘어짐이 있지만 항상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 어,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일하시고 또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고 날마다 이 뜻에 함께 동참을 하여서 마지막 이 시대에 교회를 회복시키시고 또 세워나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성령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